안녕하세요. 오늘도 수학 오답노트 할 겁니다. 네. 오늘도 저번 주와 마찬가지로 세 문제를 풀 건데요. 시간이 많지 않기 때문에 그냥 빨리빨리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부터 볼게요. 이게 첫 번째 문제인데요. 오늘은 제가 책에 풀지 않았기 때문에 다른 연습장에 적는 것 대신에 그냥 바로 문제를 보여드렸어요. 밑에 풀이가 없기 때문에. 그래도 혹시 모르기 때문에 한번 읽어드릴게요. 자연수, 아이고, 양의 정수 A, B에 대해서 루트 A, 루트 B의 정수 부분이 각각 5, 7일 때 루트 A 플러스 B의 정수 부분이 될 수 있는 수를 모두 고르면, 저번 주에 이어서 이번 주도 제곱근에 대한 문제들을 뽑아봤어요. 그래서 이 문제를 어떻게 보면 좋을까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지금 저는 이 문제는요, 여기 연습장을 가져왔어요. 일단 루트 A, 루트 B가 있잖아요. 그래서 묻는 거는 루트 A 플러스 B를 묻는 것이고요. 근데 여기서 루트 A가 있고, 아이고, 루트 B가 있는데 루트 A의 정수 부분이 5이므로 이 A에서 알 수 있는 사실이 있죠. 정수 부분이 루트 5니까 이게 이런 식으로 부등호식이 나온다는 거를 유도를 할 수가 있죠. 근데 이 식을요, 또 이제 각 변을 제곱을 한번 할 겁니다. 그러면 이 루트가 벗겨지겠죠? 그럼 25, A, 36 이런 식으로 이제 식이 풀어지겠죠. 이게 1번이고요. 다음 것도 같은 식으로 풀면 돼요. 루트 B의 정수 부분이 7, 정수가 7이라고 했으니까요. 이 루트 B라는 녀석은요, 7 그리고 루트 B 그 다음에 8 이렇게 부등호식이 또 나오겠죠. 그럼 이걸 또 각변의 제곱을 해서 같은 식으로 유도를 합니다. 2번 49, B 64 이렇게 두 개의 식이 나왔죠. 그러면 1 플러스 2가 여기서 구하는 이거니까요. 이거 두 개를 부등호식을 이렇게 더하면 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A 플러스 B 이렇게 두 개를 더하는 식으로 이렇게 또 맞춰보면은요. 4, 7, 74 플러스, 아, 뭐냐. A 플러스 B, 그리고 더하면 얼마냐, 100이 되겠죠? 빨리빨리 머리가 안 돌아가네요. 근데 여기서 구하자고 하는 것은 위에도 적었듯이 루트가 또 씌워져 있다냐, 번거롭게. 여기서도 이제 루트를 씌워야 한다고요. 그러면 이 루트를 씌우려면 이제 다 제곱근 처리를 해주면 되겠죠. 루트 이거는 는 루트 74 루트 a 플러스 b 다가 루트 100인데 루트 100은 10이죠? 바로바로 제곱 처리 해줬고요. 이제 여기서 뭘 하면 되겠냐면 이걸 다 따로따로 떼어서 한번 볼 거예요. 정수 부분을 구할 때 제일 중요한 부분은 바로 이 앞에 있는 부분이죠. 봤듯이 이거는 정수 부분이 7이니까 7이 이 부분으로 쏙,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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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7이, 아, 정수 부분이 7이니까 7이 이 부분으로 들어오는 걸 보셨고요. 정수 부분이 5니까 5가 이쪽으로 바로 들어오는 걸 봤다고요, 저희는. 그러면 74에 한번 신경을 한번 써볼게요. 루트 74는 여기에서 정수 부분을 한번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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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해보자고요. 8, 8, 64, 9, 9, 81 사이에 있는 거니까 정수 부분은 8일 겁니다. 계속 써볼까요? 루트 74, 9 이렇게 또 부등식이 나오고요. 여기서 알 수 있는 식, 요거와 요거를 통합해 봤을 때, 이 두 식을 통합해 봤을 때 나오는 결론은 뭐냐면, 여기서는 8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했었는데, 여기서 또 구한 게 뭐냐면은 이 기호 있죠? 크거나 같다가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서도 이거를 빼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결론은 8에다가 크거나 같다 아니고 바로 a 플러스 b가 들어갑니다. 밑에 등호 처리해주시면 안 돼요. 그리고 여기서 제일 큰 거 10 이거를 바로 여기다가 넣어버립니다. 그러면 여기 사이에서 있을 수 있는 정수를 물어보는 건데요. 이 모든 단서들을 다 통합해 봤을 때 나오는 결론은 뭐냐? 이 A 플러스, 루트 A 플러스 B의 정수는 8이나 9가 나올 수 있다는 결론이 나옵니다. 밑에서도 이게 부등호식으로 풀었어요. 그럼 다음 문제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다음 문제는 요 위에 있는 이 문제입니다. 자연수 n에 대해서 루트 n의 제곱 플러스 1을 소수 부분이 fn이라고 하자. 예를 들어 f3은 요렇게 소수 부분이 이렇게 나오고요. 이때 f 1, 2, 3, 4 플러스 1, 2, 3, 4의 제곱의 1, 2, 4, 2 숫자. 이거 좀 문제가 조금 그렇죠? 자, 이 문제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약간 문제가 조금 이상해요. 자, 문제 한번 보면요. 일단 저 1, 2, 3, 4, 1, 2, 3, 4 식 한번 써볼게요. 여기다가 F 1, 2, 3, 4 플러스 아이고 이거 1, 2, 3, 4의 제곱이 여기 있습니다. 그럼 여기 위에서 준 식을 또 한번 적어볼게요. 루트 n의 제곱 플러스 1의 소수 부분이 fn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바로바로 한번 대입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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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켜봅니다. 여기 n, 소수 부분이 n이라고 했으니까 한번 루트 안에 넣어보는 거죠. 우선 루트를 넣기 전에 이거를 바로 여기다 대입을 할 건데요. 이 1, 2, 3, 1234라는 숫자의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을 한번 알아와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기 루트 안에 넣었는데, 그러니까 여기서 한번 알아보는 겁니다. 제곱을 하라 했으니까 플러스 1이라는 것과 이제 이게 어디에 어디에 해당이 되는지 한번 보자고요. 딱 보면은 이 1, 2, 3, 4 제곱이 있죠. 그러면 1, 2, 3, 4의 제곱보다는 클 거 아닙니까? 왜냐면 플러스 1이 있기 때문에. 그럼 1, 2, 3, 5보다는 작지 않겠냐 라는 그런 게 나옵니다. 그러면은 이제 여기다 제곱을 한번 빼볼까요? 여기 루트를 한번 씌우고요. 제곱을 빼고요. 루트를 씌웁니다. 쉽죠? 그러면은 여기에 정수 부분이 이제 나오죠. 두 개가 나오는데요. 정수 부분이 나옵니다. 정수 부분 땡땡. 정수 부분은 보시다시피 1, 2, 3, 4가 되겠네요. 여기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거를 이게 n이니까 집어넣어 놓습니다. 는 루트, 아이고, 루트, 여기 찢어졌네. 1, 2, 3, 4 제곱 플러스 1이라는 식이 나오죠? 네, 여기까지 잘 이해가 되셨나요? 여기서 조심하셔야 될 거는 소수 부분, 여기 썼나요? 소수 부분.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해야 할 거는요. 정수 부분이 이거라고 했으니까 그대로 소수 부분을 만들어줘야겠죠? 루트의 뒤에다가 1, 2, 3, 4를 뺍니다. 아이고, 왜 안 돼? 이제 이게 소수 부분입니다. 쭈둥.
따다다단. 자, 소수 부분이 나왔어요. 그러면 여기서 나올 수 있는 결론은 뭐냐면요. F 1, 2, 3, 4 플러스 1, 2, 3, 4 가 여기 문제에서 물어보던 그 해당되는 식이에요. 그래서 이게 풀어서 쓰자면은 이거를 여기서 위에서 구했잖아요. 보이시나요? 구했잖아요. 그러니까 루트 1, 2, 3, 4 제곱 플러스 1 마이너스 1, 2, 3, 4 에다가 이거를 그대로 더합니다. 라는 식이 나오죠. 의 제곱. 아이고, 제곱을 빼먹었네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또 그 유도를 또 해야 하는데 보시면은 이거 두 개 거슬리죠? 그래서 이렇게 나온 것 같네요. 두 개 지워집니다. 그대로 여기 밑에 식 써줄게요. 1, 2, 3, 4의 제곱 플러스 1의 제곱으로 식이 나오는데요. 이거 그대로 풀어주시면 돼요. 제곱이 있으니까, 아이고, 이거 제곱이 있으니까 루트 안에 있는 거 그냥 나오죠. 1, 2, 3, 4의 제곱 플러스 1로 나옵니다. 그러니까 1의 자리 숫자를 물어보네요. 1, 이거 1234의 1의 자리 숫자는 4, 4, 16이니까 6이겠죠. 그리고 1의 자리 숫자는 여기 1이 하나 더 있어요. 1 더하면, 아이고, 안 보였나? 다시 4, 4, 16이니까 6이고 1 알아들으셨죠? 되면 7으로 나옵니다. 마지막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 마지막 문제는 조금 길고 그림도 있어요. 약간 흔들리는데 이 그림에서 모는 한 칸의 한 변의 길이가 1인 정사각형입니다. 써드릴게요. 1. 각 B는 90도, AB는 1, BC는 2인 직각삼각형 ABC의 변 AB가 수직으로 놓여 있습니다. 삼각형 ABC가 수직선 위에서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회전을 하면요. 점 A가 여기에 이렇게 위치에 놓이게 이동을 하였습니다. 점 E에 대응하는 수가 2일 때 점 이거에 대응하는 숫자를 구하라는 문제입니다. 이 문제는 여기 연습장에 풀어야 되니까 가끔 가끔 필요할 때마다 보여드릴 거고요. 그대로 한번 그림 한번 그려보고 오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림이 그려졌어요. AC를 한 변의 길이로 하는 정사각형의 넓이. 아이고, 정사각형 안 그렸네. 정사각형이 이런 식으로 그려져 있는데요. 이렇게 이게 전체 넓이가 9입니다.
잘 보이시나요? 이 넓이는 9이고요. 여기 안에 있는 이 정사각형으로 봐주시면 됩니다. 이 빗금이 쳐진 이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는 피타고라스 정리는 아직 여기 범위가 아니기 때문에 다른 방식으로 구해야 하는데요. 여기 일단 이 정사각형을 보시면요. 여기 하나하나 알갱이들이 있잖아요. 이렇게 하나하나 알갱이를 세면 편한데 그게 안 된단 말이에요. 이런 건 대충, 이런 거는 이렇게 맞는 짝이 있어요. 요렇게 요렇게 집어넣으시면은 딱딱딱딱 맞습니다. 그래서 다 넣어서 이게 삼각형이 몇 개가 만들어져요. 보시면은 여기 가운데에 이거 하나가 있고요. 완벽한 거 하나가 있고요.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 이 삼각형, 이 삼각형, 이 삼각형, 이 삼각형 4개가 만들어져요. 이 4개가 하나하나씩 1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이 사각형 길이는 5입니다. 그러면은 사각형의 길이가 나왔고요. 여기에 AC의 길이가 바로 나오죠. 루트 5이죠. 여기까지 나왔고요. 이제 여기서 이게 얼만큼 회전을 해가지고 이쪽까지 갔냐가 여기 나오나요? 1회전 했다고 했네요. 1회전. 그러면은 이게 이렇게 서가지고 이렇게 서가지고요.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서가지고요. 1회전을 했으니까 여기 밑으로 한번 내려가고 됐죠? 이렇게 된 다음에 다시 이렇게 세워진 거겠죠? 이렇게 돌았기 때문에 이렇게 수직선 한번 그려볼게요. 이 위에서 구한 거 똑같이 한번 점을 대응시켜 볼 건데요. 여기가 A점이기 때문에 여기는 2입니다. 한 칸의 길이가 1이라고 했죠? 여기는 3입니다. 그리고 여기의 길이는 좀 전에 구했듯이 루트 5입니다. 같은 삼각형이죠? 같은 삼각형이기 때문에 여기 루트 5가 되고요. 여기도 한 칸의 길이가 1이 되는데요. 이 길이가 뭔지 알아야 하겠죠? 그러면은 이 길이는 문제에서도 주어졌듯이 2입니다. 2, 2, 2, 1 하면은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이 길이가 나온다고요. 여기에서 있다시피 여기서 2, 3, 5 그리고 이 길이는요. 이게 그림이 조금 이상한데 여기가 직각이에요. 이해가 안 되셨을 거예요. 여기가 직각이에요. 그러니까 여기는 루트 5 길이가 되겠네요. 그러면은 2, 3, 루트 5까지 하면은 2, 3, 루트 5까지 해서 이렇게 길이가 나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